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안심이 안 돼서 늘 깎아 먹었거든요. 근데 퓨리어 사용하고부터는 정말 온 가족이 껍질까지 통째로 먹고 있어요.
특히 포도 같은 것은 깨끗이 씻는다 해도 찝찝하잖아요. 이제는 퓨리어하지 않으면 안심이 안 되죠.
깻잎이나 상추 같은 건 정말 한 장 한 장 씻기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런데 퓨리어 알고부터는 정말 그런 걱정 안 하고 먹게 됐어요.
그릇이나 컵은 세제로 깨끗하게 닦으면서 정작 입에 들어가는 과일이나 채소는 늘 고민이 많았었는데 퓨리어 만나고부터는 정말 깨끗하게 먹고 있어요.
퓨리어에 담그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해졌어요.
대한민국 깐깐한 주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주방 핫 이슈 퓨리어. 소셜 커머스 판매 1위. 온라인 쇼핑몰 대강타. 수많은 고객들의 쏟아지는 후기. 신개념 과일 채소 살균 세정제 퓨리어. 식품 첨가물로 등재로 자연유래 안심 성분. 다양한 시험 성적서 테스트 완료로 믿을 수 있는 기술력. 수많은 수상으로 인정받은 기술력. 앞서가는 주부를 위한 필수품. 깨끗해지는 1g. 퓨리어.
껍질째 먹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안심이 안 돼서 늘 깎아 먹었거든요. 근데 퓨리어 사용하고부터는 정말 온 가족이 껍질까지 통째로 먹고 있어요. 하고 나면 정말 뽀득뽀득 개운한 느낌이 들어서 안심이 돼요.
과일 주스를 매일 해먹는데 사실 껍질을 일일이 다 까긴 귀찮아서요. 특히 포도 같은 것은 깨끗이 씻는다 해도 찝찝하잖아요. 이제는 퓨리어하지 않으면 안심이 안 되죠.
깻잎이나 상추 같은 건 정말 한 장 한 장 씻기 너무 힘들잖아요. 그렇다고 안 씻을 수도 없고 뭐가 있을지도 모르니까. 그런데 퓨리어 알고부터는 정말 그런 걱정 안 하고 먹게 됐어요. 아무리 좋은 과일 채소도 깨끗하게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.
그릇이나 컵은 세제로 깨끗하게 닦으면서 정작 입에 들어가는 과일이나 채소는 늘 고민이 많았었는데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거 안쪽까지 씻는 거 사실 어렵잖아요. 근데 퓨리어 만나고부터는 정말 깨끗하게 먹고 있어요. 사용하는 것도 정말 간편하니까 아이들이 먹을 땐 꼭 하죠.